안녕하세요. 태경맘다육입니다. 오늘은 1월 15일이고요. 지금이 오전 9시가 조금 넘었는데 바깥 온도가 영상입니다. 밤에 최저기온이 영하 2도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전 9시에는 영상입니다. 영상 1도고 오늘은 또 어제랑 틀리게 어제는 오후 온도가 11도였었거든요. 울산이 굉장히 많이 따뜻했답니다. 어제는. 그리고 오늘은 영상 3도더라고요. 어제랑 오늘이랑 날씨 차이가 많이 나는데 최저기온이 그렇게 많이 내려가진 않았어요. 낮 기온이 3도인데 영상 3도인데 밤 기온은 최저기온이 영하 2도밖에 안 되었답니다. 제가 며칠 있으면 또 울산이 낮 온도가 또 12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12도, 11도, 10도, 영하 1도, 영상 많이 내려가봤자 영하 1도더라고 며칠 뒤에는. 그래서 이제 노숙할 때가 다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베란다 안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한 번씩 쫙 소개시켜 드리잖아요. 제가 앞전에는 이쪽 라인을 다 소개시켜 드렸고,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아침에 조금 더 일찍 찍으려고 했었는데 해가 들어오면 제가 그림자가 비쳐가지고 거기가 어두웠다가 제 모습이 <laughs> 나와가지고 지금 해가 또 들어오네요. 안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꼈는데, 자, 여기는 제가 콩분들 모아놓은 3단 선반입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들어온 지 거의 한 달? 거의 한 달 하고 하루 지난 것 같네요. 12월 <coughs> 14일 날 들어왔으니까 오늘이 15일이니까 한 달하고 하루가 지났는데 색감은 나 빠졌답니다. 빠졌는데 많이 빠지진 않았고 제가 물텀을 길게 주기 때문에 색감을 겨울에는 좀 물텀을 좀 길게 하면은 색감을 좀 유지할 수 있고 좀 웃자라는 것도 어느 정도 좀 막아주고 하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물텀을 좀 길게 하려고 한답니다. 자, 지금 햇살이 들어와서 제가 또 그림자가 또 비칩니다. <laughs> 요 앞쪽 라인, 요 정수분 아이들은 제가 이틀 전에 한 달 만에 물을 줬답니다. 거의 40일 만에 제가 물을 줬는데, 와, 물 반응은 짱짱하게 왔거든요. 왔는데 색감은 빠지지 않았답니다. 색감도 너무 이쁘죠. 요렇게. 지금 해가 들어오니까 엄청 환합니다. <laughs> 요렇게. 와, 이게 윗단에도 참 많이 올라갔죠. 여기 요주 롱콩분 아이들이 지금 9개거든요. 제가 20개 사가지고 한 개는 깨먹고 요렇게 쪼로로로 이 많은 아이들을 다 소개시켜드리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이쁜 아이들 위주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햇살빨이 너무 잘 받습니다. <laughs> 요렇게 자, 요렇게 압출 라인. 여기서부터 이쁜 아이 코타로 라인인데, 와, 이쁘죠. 이 아이는 거리대에 있었을 때도 정말 예뻤는데 살짝 빛감은 빠졌거든요. 그래도 너무너무 이쁘죠. 코타로 라인. 이 화분이랑 한 몸이랍니다. 거의 색감이. 그리고 여기는 앵두. 아, 앵두 이쁘죠. 요 중간 잎장이. 오, 여기는 되게 진하답니다. 그리고 여기 레드 루이스라는 아이인데, 와, 이 아이는 전체가 빨간색인데 여기 잎장이 살짝 파랗게 올라오는데, 오, 그래도 이쁘죠. 아, 이쁘답니다. 와, 너무 환하게 나오네요. 햇살이 비치니까. 자, 그리고 이쁜 아이, 이 아이는 핑크 펄이라는 아이고, 테슬라. 그리고 이 아이는 샬롯, 이 아이는 그레이 로사. 자, 요렇게. 요 아이는 지금 초코베리? 얘도 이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색감이 좀 빠졌는데 아미치스 이꼬지 동글동글. 귀엽죠? 그리고 얘는 시에라. 아, 시에라는 지금 들어와서 물을 한 번도 안 줘서 이렇게 색감이 엄청 진하답니다. 실루엣. 색감 빠졌죠. <laughs> 거리에서 참 예뻤는데. 요 퓨어 엔젤, 그리고 에보니. 자, 요렇게 여줄롱 콩분 아이들. 요 아이는 질리언, 젤리님이 선물해 주신 질리언. 요 노랑 화분이랑 잘 어울리죠? 노릇노릇. 자, 이 아이는 홍등 새뿌리 받은 아이고, 사과꽃입니다. 이 아이는 다 여름이 깍지가 있어가지고 탈란 아이. 뿌리 커팅해서 새뿌리 받은 아이들이거든요. 요렇게. 사과꽃 이쁘답니다. 그리고 스파이시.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 에보니. 오, 나이키. 룰루님이 선물해주신 나이키. 선물 받았을 때는 이거 거의 2배, 3배 정도 크기였는데 이 아이가 <laughs> 얼굴이 점점 줄면서 콩분으로 가면서 얼굴이 많이 작아졌답니다. 나이키라는 아이고. 자, 얘는 소인재금. 그리고 켈란. 켈란이 큰 화분에 있다가 얼굴이 쪼그라들어가지고 이렇게 콩분으로 왔답니다. 그리고 이건 이꼬지. 러블리 이꼬지고, 요렇게 소인재금, 그리고 아메치스. 이 아이가 뭐 줍니다. 여기서 떨어진 애가 요렇게 이꼬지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러블리 로즈 2개. 자, 홍페페. 오, 이 아이도 지금 물 준 지 거의 지금 한 달 반이 훌쩍 넘었거든요. 근데 물거품이 없습니다. 겨울에는 물텀이 좀 길잖아요. 제가 이렇게 만졌을 때 물렁하지 않으면 물을 주지 않거든요.
제가 거의 개별 관수를 하기 때문에. 자, 이 아이는 랄라란 아이고 요렇게 윗단 아이. 아직 색감이 이쁘답니다. 자, 그리고 밑에도 지금 엉콩분이죠. 엉콩분이 요렇게. 요 아이는 두 개가 좀 닮았죠. 틀린 아이거든요. 말간이라는 아이랑 엔드리스라는 아이인데 얼핏 보면은 비슷하답니다. 자, 요렇게. 이 아이는 제가 이벤트 당첨된 설경석이라는 아이고, 자, 이렇게 여기도 여줄롱 콩분 요렇게 루밍 이렇게 용을 잎꽂이. 그리고 요 뒤에 슈가베이비, 요 아이도 이쁘죠. 따글따글. 그리고 토스카넬리, 손톱. 얘도 잎꽂이인데 롤리폴리 잎꽂이. 자, 요렇게 중간 선반 아이들. 요 콩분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 밑에 요 아이들이 지금 물 준 지 한 달이 된 아이가 있고 두 달이 된 아이가 있거든요. 여기 크랑쿰이랑 트럼소랑 크로마젤리 이 아이들은 지금 물 준 지 72일 정도 되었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보니까 11월 10일 날 물을 줬더라고요. 요 세 아이는. 나머지는 지금 한 달 한 40일가량이 되었고, 제가 만졌을 때 말랑거리지 않으면 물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색감이 이렇게 유지하고, 물고 푸지도 않는데 제가 물을 주게 되면 이 아이가 색감이 빠지고 웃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직 목소리가 100% 돌아오지 않고 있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짜라락 지나가겠습니다. 요 뒤에는 엉콩분이고 이렇게 제가 지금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laughs> 이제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이렇게 3단 선반. 제가 다음 주 되면 요 선반을 치울까 합니다. 앞쪽 아이들이 제가 앞쪽 걸이대에 제가 두 개를 나갈 거거든요. 나가고 요 아이들은 요 앞쪽 선반으로 가고 요 선반은 다시 치울 거랍니다. 자, 그리고 요 밑에 아이들도 제가 소개를, 여기는 리본 화분, 여기는 크리스마스, 얘는 퍼플 샴페인, 실루엣, 얘는 플로리디티. 자, 요렇게 샹그릴라, 얘는 사랑, BBM. 자, 요렇게.
쪼로로. 자, 여기는 별의 눈물, 희성. 아, 희성 얘는 제가 거의 초보 때부터 지금까지 안 죽고, 제가 이렇게 뿌리가 올라오면 또 커팅해서 푹 심고, 또 올라오면 커팅해서 푹 심고 해가지고 이 아이가 지금 3년이 넘었거든요. 이 아이가 참 저랑 오래 간답니다. 지금 별로 이쁘진 않거든요. 제가 거리대에 나가지 않아서, 옛날에는 거리대 나갔을 때는 색감이 참 예뻤는데. 그리고 얼마 전에 산 소인재금. 자, 요렇게. 아, 여기 콩분이 이쪽으로 가 있습니다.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요 두 개가 <laughs> 여기로 가 있고. 여기 선인장은 젤리님이 주신 아이입니다. 제가 하나 받았거든요. 선인장을. 여기 하나, 달랑 하나. 귀엽죠? 자, 요렇게. 아, 벌써 제가 되게 빨리 보여드렸는데 10분이 훌쩍 지났답니다. 전체 샷 보여드리면서 이제 베란다 안 영상은 오늘로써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거리대 영상을 찍을 것 같네요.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